오늘 수업 시간에도 복습을 좀 할게. 오늘은 be동사, do동사, 그 다음에 우리가 that절 배웠지? That절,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 가지고 영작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우리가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Be동사, do동사야. Be동사, do동사가 구별을 못하면 더 말을 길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선 be동사, do동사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자. 그녀는 무엇을 fix, 고치려고 했었니?
What she
No. What 다음에 그녀는 무엇을 고치려고 했었니? 그럼 이 what은 의문사야, 관계대명사야? 의문사야. 그러면 의문사 다음엔 be동사, do동사, 조동사 뭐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그녀는 뭘 고치려고 했었니?
What was she going gonna fix?
입술 물어야 돼. Fix. 그래서 what was she gonna fix? 다음. 그녀는 모든 것을 좋아해요.
She likes everything.
She likes everything. 그녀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어. She?
Doesn't say no.
야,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럼 현재, 과거, 미래에서 언제야?
과거.
해버린 거야, 하고 있었던 거야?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뭘 써?
Did.
그러면 she did say nothing인데 강조 안 하려면 she said nothing 하는 거잖아. 이해 갔어요? 다음 that절로 들어간다. That절. 그래서 간접 의문문도 that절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 갔어? 자, 너 해봐. 너는 그녀가 무엇을 공부하고 있는지 아니?
Do you know that
No. 너는 그녀가 무엇을 공부하고 있는지 아니? 그러면 that절을 빼고 의문사를 쓰면 되잖아. 그러니까 I know that she's hungry. 그럼 나는 그녀가 배고픈 걸 안다. 나는 그녀가 무엇을 먹기를 원하는지 안다. 그러면 I know what she wants to eat 하는 거 아니야. 원래 영어는 문법을 배울 때는 다 아는 것 같지만 그걸 자기 걸로 만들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 거야. 그 다음 영어 회화를 하려면 맨날 be동사, do동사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That절도 쓰고 관계대명사 쓰고 조동사도 쓰고 우리 배운 문법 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영어 회화를 잘 알면 문법을 다 잘 알고 있어야 해. 해봐. 아, 스티브 다시 해봐. 너는 그녀가 무엇을
제가 방금 Do you know that이라고 해서 틀렸죠?
너는 그녀가 무엇을 먹고 있는지 아니 하면
먹고 있는 줄 알아. Do you know what she's eating?
그래. Do you know what she's eating? 하는 거야. 얘가 다음 learn은 뜻이 뭐지?
배우다.
배우다.
배우다 또 알게 되다.
알게
너는 알게 될 거야.
What?
No. 근데 너는 알게 될 거야. 그러면 거기 육하원칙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러면 거기서 주어가 뭐야?
너는
그렇지. 그럼 너는 알게 될 거야 해봐.
you're gonna learn
Learn. You are gonna learn. 그 다음에 그녀가 영어를 좋아한다는 걸.
that she
영어를 좋아한다는 걸.
likes English.
그래. You are gonna learn that she likes English. 하면 돼. 이해 갔어? 그러니까 어쩔 땐 관계대명사 들어가고 어쩔 때는 안 들어가고 그거는 너가 하고자 하는 말에 따라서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 하는 거야. 니콜이 해봐. 누구라도 아니? 그녀가 어디 사는지?
What?
누구라도 아니? 끊어줄게. 누구라도 아니 해봐. 그러면 의문문이니까 아니는 know라는 동사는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안 되는 동사잖아. 그럼 누구라도 아니 그러면 평상시로 가니까 Does anybody know? 얘가 그 다음에 그녀가 어디 사는지
네.
아니 그녀가 어디 사는지 그러면 Does anybody know? 그러면 의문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냐? 어디가 나왔잖아. 어디 사는지 하면 다음 엘렌 다시 해봐.
Does anybody know where does
아니지. 쌤 뭐가 틀린지 알아? 너 누구라도 그녀가 어디 사는지 아니 하면 Does anybody know where does she live 하면 안 되지. 왜? Does anybody know 해서 의문문이 돼 있으니까 뒤에는 의문문 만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Does anybody know where she lives 해야지. 그래서 Does anybody know where she lives? 이해 갔어요? 다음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Everybody
No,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하면
nobody
말해주지 않았다. 그러면 tell의 과거가 뭐야?
told?
그렇지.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Everybody nobody told me.
Nobody told me. 그녀가 미국 가려고 했었다는 걸.
She was gonna
가려고 했었다.
Go to the
To America. 그래서 Nobody told me that she was gonna go to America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자, 그러면 이제 관계 대명사까지 한번 해보자. 응? 응. 오케이, 엘렌부터 해볼게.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던 걸 안다.
I know that what was she.
No, 틀렸어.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안다. 쌤이 해봐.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안다.
I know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what she.
No, 봐라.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안다. 그럼 거기 what이라는 한국 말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럼 영어도 안 들어가면 되는 거야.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안다. 니콜 해봐.
I know she is eating.
먹고 있었다는 걸. 야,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거 그러면 현재 과거야.
과거.
그럼 I know that she's eating 하면 나는 그녀가 먹고 있는 걸 안다잖아. 나는 그녀가 먹고 있었다는 걸 안다 하면.
I know she was eating
그래, 내가 요리한 것을.
that I cooked.
그렇지. 스티브, something is wrong with your answer. 나는 그녀가 내가 요리한 것을 먹고 있었다는 걸 알아.
I know that she was eat.
야, 영어의 기본이 뭐냐? 비동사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항상 ing를 쓰든지 아니면 비동사를 안 써야지. I am go 하면 뭐야? 내가 go란 사람이 있다잖아. 영어의 가장 기본이 그거야. 기본 문법이야. 알겠지? 해봐.
She was eating
그렇지. 내가 요리한 것을.
what I cooked.
Cooked. 잘했어. I know that she was eating what I cooked. 하는 거야. 처음부터 해봐.
I know that she was eating what I cooked.
그렇지. 그래서 I know that she was eating what I cooked. Very good. 다음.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
Nobody
생각하지 않는다.
thinks.
Nobody 뭐라고?
Think?
S 붙였어?
네.
Nobody thinks. 다음. 아무도 그들이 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Buy. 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What they're
No. 그들이 살 것이라고 하면, 그들이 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nobody thinks that 그들이 살 것이라고.
Are they're gonna
They are gonna
they are gonna
살 것이라고.
Buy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또 I
Buy. Nobody thinks that they are gonna buy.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면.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면 내가 뭐라고 특정 지었어, 안 지었어?
안 지었어.
뭐가 들어가야 돼?
What?
다시 해봐. 처음부터. 괜찮아, 쌤?
Nobody thinks
그들이 살 거라고.
They are gonna buy
내가 가지고 있는 걸.
what I have.
그러면 빨리 해봐.
Nobody thinks.
야, 빨리 하라니까 전체를 빨리 해야지. Nobody thinks. 거기만 빨리 하고 뒤에를 늦게 하면 똑같은 거 아니야. Nobody thinks that they are gonna buy what I have. 이렇게. 근데 그거는 연습해야 하는 거야. 그치? 우리나라, 니네는 길거리 밖에 나가서 영어 안 하잖아. 그러니까 영작이 늦는 거야. 근데 맨날 이런 영작을 하면 빨라지는 거야. 얘가 전체를 빨리 해야지. Nobody thinks. 그리고 시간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다음. 너 한다. 아무도 몰라요.
Nobody knows.
Nobody knows 하면 아무도 몰라요. 그 말이야. 그치? 아무도 몰라요? 그녀가 왜 먹지 않았었는지.
Why she
먹지 않았었는지.
didn't eat?
야, louder, louder.
Why she ate?
야, 먹지 않았었는지 그러면 과거 아니야. 그럼 ate 먹었다고 부정하냐? 부정을 해야지. 먹지 않았었는지.
Why she didn't eat?
그녀가 가지고 온, 그들이 가지고 온 것을.
What they
스티브? 야, 그들이 가지고 왔다 그러면 해버린 거야, 하고 있었던 거야?
해버린 거야.
그러면 가지고 오다의 과거가 뭐야? 처음부터 해봐. Brought. 처음부터 해봐.
Nobody knows what Why she
먹지 않았는지.
doesn't.
야, 먹지 않았다 그러면 과거 아니야. She didn't 해야지. 아까 didn't라 그랬죠. She didn't eat 그들이 가지고 온 것을.
What they brought.
They brought 해봐. Brought. 처음부터 다시 해. 빨리 해봐. 연습, 연습.
Nobody
엘렌 좀 louder.
Nobody knows why she didn't eat what they brought.
그렇지. Nobody knows why she didn't eat what they brought. Very good. 좀 빨리 해라. 그리고 크게 좀 하고. 나는 그녀가 왜 그 책을 읽으려고 했었는지 안다.
I know why she was gonna reading
야! <laughs> Gonna 다음에 무슨 gonna 다음에 동사만 나와야지.
the book
그 책. 그녀가 좋아하지 않았던.
that she
좋아하지 않았던.
dislikes.
Didn't like 안 했지.
네.
Did like 하면 좋아했더니 되잖아. 그지? 그래서 I know why she was gonna read the book that she didn't like. 이게 답이야. 난 너가 기억하기를 원한다.
I want you to remember
왜 그녀가 내가 좋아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지를.
why she doesn't like what I like.
내가 좋아하는 걸. Very good. 자, 빨리 해봐.
I want you to remember that what she doesn't like what I like.
너 what이 두 번 들어갔어. So I want you to remember why she doesn't like what I like. I want you to remember why she doesn't like what I like. 잘해서 처음에는 맞았었어. 너는 아니 누가 그 닭고기를 요리했는지.
Do you know
누가 who 그 닭고기를 요리했는지.
who cooked
그렇지. Who cooked 그 닭고기.
the chicken
내가 먹으려고 했었던.
that I eat?
I eat 하면 내가 평상시에 먹는 거야. 먹으려고 했던 거.
I ate.
그럼 먹었다고. 먹으려고 했었다.
I was eating.
그럼 먹고 있었던 거고. 다 해라, 다 해. 먹으려고 했었던 거, 엘레.
That I was gonna eat.
처음부터 해봐.
Do you know who cooked the chicken that I was gonna eat?
너 아까 거기 that으로 안 하고 엘렌 뭐로 했어? What으로 했어. 괜찮아. 연습하는 거야. Do you know who cooked the food? The chicken that I was gonna eat? 말이 길어지잖아. 그치? 다음, 스티브. 또 한다. 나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원해.
I want everybody thinks.
S 붙였어, 안 붙였어? 들어가면 안 들어가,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네. 다시 해봐. 나는 너가, want는 someone to do something 되고 to부정사 아니니까 난 너가 생각, 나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원해.
I want everybody think
To 부정사 안 썼지. I want everybody to think. 그치? 오케이. 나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원해. 그녀가 하고 있는 것이 옳다고.
what she is doing is right.
그렇지. Is right 했어?
Is right.
그렇지. 처음부터 해봐.
I want everybody to think what she is doing is right.
그렇지. 잘했어. 다음. 너는 그 소년을 아니?
Do you know
너 그 소년을 아니?
the boy?
그렇지. Do you know the boy? 이제 관계대명사 나올 거야. 너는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을 공부하기를 원하는 그 소년을 아니?
What?
Do you know the boy? 그치. 그럼 the boy가 나오면 관계대명사 뭐가 들어가? Who, whom, that이 들어가지. 근데 that은 나중에 쓰는 거고 who, whom이 나오지. 그러면 선행사가 뒤에서 뭘 하는 거 주격이라 그러지. 그럴 때는 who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너는 아니 그 소년을? 너는 내가 공부하기를 원하는 그 소년을 아니?
Do you know the boy who
공부하기를 원하는.
stud
아니, 원하는. 공부하기를 원하는.
wants
Who?
who wants to study?
내가 공부하고 있는 걸.
I do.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게 뭐야?
몰라요.
몰라? 그럼 모르죠?
What?
그렇지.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 하면.
What I am doing?
공부하고 있는 것.
Study.
그렇지. 처음부터 해봐.
Do you the boy?
Do you know the boy?
Do you know the boy that who
공부하기를 원하는.
wants
Wants to study.
to study?
내가 공부하고 있는 걸.
I am what I am studying.
그렇지. Do you know the boy who wants to study what I'm studying? 이렇게 빠른 거야. 좀 더 빨리 하면 do you know만 할 거잖아. 그래서 안 물어본다. Do you know the boy who wants to study what I'm studying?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아, 나는 너가 그에게 말해주길 원해.
I want you to tell him,
He야, him이야.
him
그렇지. 나는 너가 그에게 말해주길 원해. 그녀가 먹을 것이라고.
what she
야, 그녀가 먹을 것이라고 그러면 육하원칙이 들어가 안 들어가 거기에? 안 들어가잖아. 그녀가 먹을 것이라고. I want you to tell him that 그녀가 먹을 것이라고.
he
먹을 것이다.
is gonna eat
그녀가 어제 먹은 것을.
to
어? 그녀가 어제 먹은 것을. 그녀가 어제 먹은 것 그러면 내가 뭐라고 특정 지었어 안 됐어?
and
그럼 뭐가 더야 돼? 그렇지.
what she ate.
먹은 것. What she?
Ate.
Oh, very good. 처음부터 해봐.
I want you to
Tell him. I want you to tell him. 그녀가 먹을 거라고.
that she is gonna eat
뭐, 그녀가 어제 먹은 것을.
what ate what she ate
어제.
to what?
야, 어제 영어 단어 뭐야? 아, 야, 어제 단어.
어제요?
어, 어제. <laughs> 미치겠네.
Yesterday.
Yesterday. 야, 어려운 영작 막 해갖고 yesterday, today 이런 건 모르면 돼. 그래서 hey, I want you to tell him that she's gonna eat what she ate yesterday. 이해 갔어? 괜찮아. 단어는 외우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오케이. 다음. 나는 그녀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난 그녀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난 그녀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I didn't
말해주지 않았다.
tell them.
I didn't tell them. 그녀가 그 빵을 먹었다고.
She ate the bread
그 빵. 너가 가지고 온.
that you
가지고 온.
got.
그렇지. 처음부터 해봐.
You didn't. That she ate.
<laughs> 뭘 she didn't야. 엘렌, 기억나? 해봐.
You didn't tell them what
야, you didn't tell them. 그녀가 너가 가지고 온 빵을 먹었다고.
she ate the bread that you bought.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뭐야? be동사, do동사 배웠잖아. 그 다음에 that절 배웠잖아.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배웠잖아. 그러면 이걸 다 한꺼번에 영작을 하니까 말이 길어지는 거야. 이해가? 그래서 외국 사람을 만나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영어가 팍 나오는 사람도 있겠지. 뭐 스티브 같이, 어? 얘는 생각도 안 해도 그냥 영어 팍 나오잖아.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한국말이 생각날 거 아니야. 그럼 그걸 영어로는 바꿔야 해. 근데 이걸 연습을 많이 해야지 3초 안에 나오는 거야. 얘가 이거 봐라. 내가 나는 너가 기억하기를 원해.
I want you to
기억하기를.
remember.
그녀가 원하는 것은
She
그녀가 원하는 것 하면
what
그녀가 원하는 것은
she wants to want.
돈이라고. 거기 왜 to는 왜 들어가? Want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지 하는 거야. 엘렌, 난 너가 기억하기를 원해.
I want you to remember.
그녀가 원하는 건 돈이라고.
I want you to remember she.
야, 그녀가 원하는 건 돈이라고, 쌤. 난 너가 기억하기를 원해.
I want you to remember
그녀가 원하는 건 돈이라고.
what she wants.
돈이라고.
Is money.
어! 그녀가 원하는 그 집을 사기 위한
That
money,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 집을 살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
The house.
To 다음에, to 부정사 다음에 항상 동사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To 그 집을 사기 위한.
To be.
To 다음에 뭐가 나와? 스티브. 그 집을 사기 위한 돈이라고 하면.
To buy.
그렇지. 그 집.
The house.
그녀가 원하는.
Which she wants.
그렇지. So I want you to remember that what she wants is money to buy the house that she wants. 말이 길어졌잖아. 이해가? 그래서 선생님하고 맨날 영작을 하는 거야. 새로운 거 배워야 할 시간이 됐는데 선생님 새로운 걸 못 가르쳐줘. 왜? 배운 걸 다 잊어먹으니까. 그래서 복습하는 거야. 오케이? 자, if you have any questions, I want you to ask me. Otherwise, you're good to go.